그 하여튼 전지적 참견?
뭐 그거에서 뭐 삼합 먹자 그래갖고 왔는데, 삼합 먹어보자 그래갖고 갔는데, 아, 거의 너무 서비스나 이런 게 와, 진짜 심할 정도로 진짜 욕 겁나 해버리고 왔어. 근데 여러분들이 들어도 되게 화날 만한 내용이야. 아니, 남의 식당에서 내가 맛있다 맛없다 그러면서 거기에 대해 비하할 건 아닌 것 같고. 아, 식사 시간 썰이요? 식사 시간 썰은 와이프한테 들어야 돼, 와이프한테요. 식사 시간 썰 좀 얘기해달라. 자기 얘기 좀 해줘.
안녕하세요. 제 타임이 왔나요? 아니, 저희가 어제 집에서 이제 오빠 게임 끝나고 밤에 전참시를 봤어요. 전지적 참견 시점? 그걸 봤는데 이영자가 거기 차돌박이 그 삼합 있잖아요. 그거를 너무 맛있게 먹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<laughs> 오늘 제가 남편 회사 끝날 때쯤에 나 그게 너무 먹고 싶다 가자고 해서 갔어요. 갔는데 그 이제 그 상호명 얘기해도 되나요? 그 프랜차이즈 그 식당이잖아요. 근데 저희 동네에 거기를 갔는데 <laughs> 아니 도착하자마자 그 아줌마가 예약하셨냐는 거예요, 저희한테. 그래서 아니 저 예약 안 했는 예약 안 그러니까 남편이 예약을 하려고 했는데 예약이 안 된다 그래서 저희 그냥 간 거였거든요. 그래서 저희 예약하려고 그랬는데 예약이 안 된다던데요. 했더니 아 그래요? 예약 안 되셨다고요? 그러면서 아 저희 앞에 대기팀이 한 명도 없었어요. 근데 저희 보고 아 지금 이제 예약 안 하시고 웨이팅 하시면 1시간이 걸린다는 거예요. 아니 근데 이제 저희 앞에 웨이팅이 아무도 없는데 그래서 아니 무슨 앞에 웨이팅이 아무도 없는데 1시간이나 걸려요. 그랬더니 아 이제 다들 식사하기 시작해가지고 저는 무슨 예식장 온 줄 알았어요. 동시에 다 식사를 할 리가 없잖아요. 근데 이제 다 식사를 하기 시작해서 웨이팅이 1시간 걸린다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어이가 없어서 아니 제가 그 두리번 거렸더니 바로 옆 테이블에 밥 이제 고기는 다 먹고 마지막에 볶음밥을 먹고 있는 거여서 아니 여기 볶음밥 먹고 있는데 뭘 이제 다 먹기 시작해요. 네, 그랬어요. <laughs> 그랬더니 아니래 볶음밥을 먹고 나면 또 얘기하느라고 언제 일어날지 모른다는 거예요.
카스파 쪽에 라스트 온 있어요.
<laughs> 그래서 아니 그럼 우리 약이 올라서 먹어야겠다. 그냥 웨이팅 해주세요. 이러고 웨이팅을 했어요. 그래가지고 거짓말 안 하고 한 15분? 15분 만에 이제 자리가 그 여자들이 일어난 거예요. 그래서 15분 만에 저희가 자리에 앉아서 먹었어요. 근데 그 자리가 바로 입구 앞이었어요. 그러니까 그 다음 웨이팅 하려고 오는 사람들한테 그 아줌마가
아, 들리시나요, 혹시?
아니, 손님들이 뭐라 그러냐면, 손님들이 계속 오는데, 아, 갑자기 이제 첫 번째 손님이 왔어.
예, 예.
그랬더니
카스파 쪽에 라스트 온 띵보고 있더라고요.
아니, 예약이 안 된다고, 예약이 안 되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?
지금 저장하고 혹시.
그럼 기다릴게요라 얘기하니까 1시간은 기다려야 된다라는 거야. 아까도 우리가 갔을 때도 1시간인데 또 1시간은 기다려야 된다라는 거야. 아, 우리가, 아, 저 아줌마 좀 이상하다 했더니, 이상하다 그러고 또 있는데, 이제 또 다른 손님이 또 왔어. 또 오더니, 아, 2시간을 기다려야 된대. 웨이팅할 사람은 한 테이블밖에 없는데, 2시간을 또 기다려야 된다라는 거야.
근데 더 웃긴 게 그 사람들이 웨이팅을, 아, 그럼 이게 너무 오래 기다려야 되는 것 같으니까 돌아갔어요.
어, 어.
근데 세 번째 팀이 왔어. 세 번째 팀은 갑자기, 아, 여기 앉으라는 거예요.
세 번째 팀 또 앉으래. 갑자기 세 번째 팀 자리가 난 거야. 그래서 또 앉으래. 이거 뭐지? 이거 무슨 상황이지? 짜증이 겁나 난 거야, 우리는. 짜증이 겁나 난 거야. 그리고 이제 우리는 이제 밥을 먹고 있었어. 빈자리가 있었다니까. 그리고 우리 짜증 나갖고, 와이프가 이제, 아, 오빠 이거 진짜 뭐라 한마디 해야겠네.
위지던까지 왔어요. 핫스팟 쪽이요.
막 그러는 거야. 아, 하지마, 하지마. 그냥 냅둬. 그냥 저기 스타일인가 보지. 바쁘니까 그런가 보지. 그러고 있어서.
핫스팟 떴어요.
아, 웨이팅이 밀렸는데, 이제 2시간이 또 걸린다 그러는 거예요. 세 번째 손님이 왔는데. 세 번째 손님이 왔는데 2시간을 기다리길래, 야, 이거 뭐지? 그러고서 와이프랑 했는데 와이프가 이제 좀 화가 났어요. 와이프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, 야, 이거 자기야, 이거 뭐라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러는데 갑자기 이제 손님들이 좀 많이 몰렸어요. 그랬더니, 이제 다들 웨이팅을 한다 그러던데, 응, 그러더니 주차는 또 안 된대.
주차.
아, 주차는 또 딴 데 가서 해야 된대. 주차는 예약한 손님들만 할 수 있다라는데, 예약한 손님이 한 명도 없어. 다 웨이팅이고 <laughs> 오는 손님들로 하는데, 예약한 손님들만 주차할 수 있다 그러는 거야. 도대체 이게 무슨 가게지? 이거 뭐 하는 가게지? 그러고서, 와, 짜증이 겁나 나더라고. 그러고 있는데, 이제 우리가 이제 다 먹을 때쯤 중간쯤 돼갖고, 이제 여섯 번째 손님이 왔어요. 예, 여섯 번째 손님이 왔는데, 아니, 그거 아니지.
아니야, 오빠 그거 중간에.
여섯 번째 손님이 왔는데, 그 여섯 번째 손님한테 뭐라 그러냐면, 이제 2시간 동안 기다려야 된다 했잖아요. 오늘은 안 된대.
며칠 전에 미리 예약해야 돼.
며칠 전에 이제 갑자기 <laughs> 며칠 전에 예약을 해야 된대. 우리 옆에서 듣고 있는데, 며칠 전에 예약을 해야지만 올 수 있다라 그러는 거야. 어? 그럼 이 가게가 도대체 뭐 하는 가게인지 이게, 며칠 전에 와야지만 예약이 된대. 예?
아니, 3시간까지 갔어.
예, 3시간까지 갔다가 나중에는 이제 며칠 뒤에 해야지만 된대.
3시간까지.
근데 웨이팅은 5명, 5팀밖에 없어. 테이블이 한 18개 정도 있지, 거기.
그런 것 같아.
테이블은 18개인데 웨이팅이 6개인데 내일 와야 된대.
아, 내일이 아니라 며칠 전에 예약해.
며칠 전에 예약해야 된대. 그때 와이프가 짜증이 겁나 나오는 거야. 짜증이 겁나 난 거야, 나랑 와이프랑. 그래갖고 내가 나중에는 이제 화가 나가지고 얘기를 한 거야. 화가 나가지고 뭐라 얘기했냐면, 아니, 왜 화가 났냐면, 이제 막 그러고 있다가, 우리가 이제 그거를 시켰어.
아니지.
그 뭐지, 차돌배기 1인분을 더 시킨 거야. 차돌배기 1인분을 더 시켰는데, 그 차돌박이 1인분이 이제 어떻게 된 게 문제냐면 이제 그 우리가 시킨 음식 있잖아. 우리가 시킨 음식에다가 갑자기 그 우리가 그 차돌박이 시킨 걸 갖다가 얹어버리는 거야, 맞지?
그러니까 고기를 시켜, 그러니까 처음 시킨 차돌박이 삼합 고기가 남아 있었는데 그 고기 접시 위에 새로 시킨 차돌박이 접시를 올린 거예요.
응. 올려버리는 거야. 그게 말이 된 게 그 고기 위에다가 접시를 올리는 게 말이 돼? 그때 이제 내가 열이 받았지. 내가 열이 그러고서 내가 저기요! 그랬더니 아줌마가 가버린 거야. 맞지?
진짜 그냥 고기만 던져놓고 후다닥 가버린 거예요.
어. 그래서 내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이게 무슨 가게인가 싶어갖고 이제 욕을 좀 했어. 어. 욕을 좀 했어, 내가. 어? 아줌마한테 욕한 게 아니라 뭐라고 욕했냐면 이 씨발 가게 진짜 족같다고. 진짜 이 뭐 하는 가게인데, 어? 아니 사람이 먹는 음식에다가 왜 이걸 던지냐고, 이거를 왜 음식을 올려놓냐고 밑에 접식으로 욕을 막 했어. 그때 와이프가 더 웃긴 게 뭔지 알아? 나한테 뭐라 하라 그랬잖아. 그러니까 자기가 뭐라 한다 그랬잖아. 그랬더니 자기가 뭐라, 와이프가 뭐라 했냐면 오빠 그만해 그만해 또 그러는. 어?
아, 너무 심하게 하는 것 같아서.
와이프가 갑자기 착한 척하면서 오빠 그만해 그러는 거야 나한테. 귀환이 왜 됐어 이거 갑자기. 어? 열이 받아 안 열받아? 그래서 내가 존나 열받아가지고 너무 화가 이제 끝까지 치밀어 오는 거야. 왜냐면 내가 먹는 음식 위에다가 그릇을 올려놓는 건 말이 아니잖아. 그것도 고기 그릇이면 얼마나 지저분하겠어 밑에가. 그래서 내가 존나 열받아갖고 욕을 다 하면서 가게 때려 부신다고 난리가 났어. 아까 얘기 들어봐 조경아. 내가 가게 때려 부신다고 얘기했더니 우리 와이프 옆에서 자기야 그만해. 이게 말이냐고. 이게 그만해가 말이냐고 이게. 자기가 더 열받는다 그러고 나한테 자기가 먼저 뭐라 해야겠다고 승질난다라고 얘기해놓고서는 나만 나쁜 사람 만드는 거야.
근데 더 웃긴 게 오빠가 그러놓고 자기가 진짜 열받아가지고 아 여기 사장 전화해야겠다고 하면서 아 이게 실제로 그 프랜차이즈 그 사장을 오빠가 아는 사이예요.
<laughs>
그래서 그 사장한테 전화하겠다 하면서 갑자기 핸드폰을 꺼내더니 전화를 하는 거야. 야
내가 뭐라고 전화했냐면 여보세요. 아니 거기 그 사장 나한테 전화하라 그래. 지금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가게 지금 스트레스 받아 뒤질 것 같으니까 전화하라 그러고 끊었어. 근데 아줌마들이 존나 긴장 탄 거야. 왜냐면 거기 진짜 사장이 없어서 가게가 그런 거거든. 맞지 자기야?
사장이 없어요.
진짜 심하거든 그 가게가. 맛은 있는데 심한 거야. 그렇게 다 된 다음에 <laughs> 이게 자기야 괜찮아.
그래서 나는 사장한테 전화한 줄 알았어. 그래서 오빠가 아, 좀 너무 도가 좀 심한 거예요. 그 아줌마 계속 죄송하다 하는데, 그러니까 접시를 던지고 간 사람이 죄송하다 한 게 아니라 그 계속 그 매니저 같은 그 아줌마가 계속 1시간, 2시간, 3시간 부른 그 아줌마가 죄송하다고 저도 삼촌 죄송해요, 죄송해요 계속 이러는 거예요.
약간 매니저 같은 아줌마가 있어.
그래서 저는 잘못한 사람도 아닌 사람한테 막 화를 내는 게 싫으니까 그만하라 한 거죠. 근데 이제 나중에 그 아줌마가 죄송해요 하고 이제 제가 가라 그랬어요. 아, 이모, 어, 아, 알겠어요, 이모 가세요 했어요.
그리고 그 묵도 서비스도 줬잖아. 그때 얘기했지. 묵을 그 아줌마가 미안하다고 묵을 서비스를 줬더니 와이프 거기서 뭐라는 줄 알아? 아, 나 이거 먹고 싶었는데.
먹고 싶었어, 네. 아, 근데 오빠가 나는 진짜, 진짜, 진짜 사장한테 전화한 줄 알았어.
그럼 난 뭐가 되냐고. 아니, 난 뭐가.
사장한테 전화하려고 누구한테 전화한 줄 알았어. 알고 봤더니 그냥 빈 전화기에다 대고 연기하고 있었던 거야. <laughs> 근데 그 아줌마 가고 나서 나한테 윙크하면서 나 일부러 그랬어. 막 이러는 거야.
막가모니님 별풍선 103개 감사합니다.
<laughs> 나한테
판단은 너가 해.
아, 마카모니님 103개 감사합니다.
윙크하면서 이렇게 안 하면 가게가 올바르게 되지 않는다며.
두 분 정말 천생연분이십니다요. 히히읒.
아, 이제 너무 웃겨.
아, 그래서 나올 때 그 아줌마한테 10,000원 주고 나왔어요. 미안해갖고. 10,000원 주고 나왔어요.
아, 진짜 밥 먹다가 너무, 아, 저는 밥 먹는데 옆에서 오늘은 안 된대. 며칠 전에 예약해야 된다는 그 말에 너무 웃겨가지고요. 아, 진짜 웃겼어요. 아, 진짜 저는 진짜 꿈에도 몰랐어요. 그게 연기일 줄은.
아니, 근데 와이프가 하는 얘기가 마지막에 뭐라는 줄 알아? 자기야, 이거 맛있다고 자주 오겠다 했더니, 아니, 약간 누린내 나는데? <laughs> 나 진짜, 그럼 나 더 승질내고 나왔지.
아니, 맛은 있었는데 살짝 누린내가 난 것 같았어, 나는.
저 6시로 해가지고
그 남편이 저한테 뭐라고 하는 줄 알아요?
어, 오케이.
3시, 12시 이렇게 갈게요.
너 그거 누린내 나는 거 왜 그러는 줄 알아? 너 이빨 안 닦아서 그런다고. <laughs> 저 나오기 전에 이빨
빛나님 별풍선 103개
아,
닦았거든요.
감사합니다.
비.
판단은 너가 해.
너 이빨 안 닦아서 누린내 나는 거래요, 나보고.
히히히읒.
아, 진짜 유병재냐고요, 내가. <laughs> 이빨.
아니, 오늘 혈원분들, 우리 와이프가 고기 먹는데 고기에서 누린내 난다 그랬는데 장난으로 너 이 안 닦았지 내가 그랬거든요. <laughs> 뭐 그럴 수 있는 거 아니야? 그랬더니 나 소주 먹고 있으니까 아줌마가 존나 불안해하는 거야. 내가 소주 먹고서 다 던질 것 같으니까. <laughs> 나 다 던지려다 참았거든, 진짜로.